거대한 체격, 폭발적인 스피드, 그리고 전사의 정신. 손흥민은 다시 한번 LAFC 승리의 상징이 되었다. 원정길에 오르기 전 그는 자신감 넘치는 한마디로 팀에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했다. 우리는 2026 월드컵 챔피언이다. 레알 에스파냐의 홈구장은 거친 경기 운영과 강한 압박으로 악명이 높다. 상대는 손흥민을 막기 위해 과격한 파울도 마다하지 않았지만 결과는 정반대였다. 견제가 거세질수록 손흥민은 더욱 빛났고 동료들의 실수까지 짊어지며 경기를 지배했다. 그의 압도적인 존재감에 현지 중계진마저 말을 잃었다. 전반에만 무려 5골에 관여한 순간 경기장은 물론 전 세계 축구 팬들의 심장까지 흔들어 놓았다. SNS는 순식간에 폭발했고 손흥민의 이름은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했다. 하지만 경기 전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끝까지 차분함을 유지했다. 그는 월드컵 무대에는 쉬운 경기가 없다. 모든 경기가 결승전과 같다고 강조했다. 실제로 레알 에스파냐는 4승 2무 6경기 무패의 상승세를 타고 있었다. 3,000km가 넘는 이동거리 또한 LAFC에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했다. LAFC는 경기 초반 부앙가의 페널티킥 선제골로 기분 좋게 출발했다. 그러나 곧 흐름이 흔들렸다. 측면 패스는 계속 차단됐고 어이없는 실수가 이어지며 경기 주도권이 흔들렸다. 이때 손흥민이 직접 전면에 나섰다. 그는 끊임없이 손짓으로 동료들을 지휘하며 경기 운영을 조율했다. 최전방 공격수로 선발 출전했지만 중원은 물론 수비 진영 깊숙이까지 내려와 공을 받아 나르며 흐름을 되살렸다. 경기를 직접 풀어가겠다는 결단이었다. 상대 역시 이를 간파하고 손흥민에게 집중 견제를 가했다. 하지만 이는 치명적인 선택이 됐다. 파울이 거듭될수록 손흥민의 눈빛은 더욱 날카로워졌고 그의 움직임은 한층 더 예리해졌다. 전반 5분 손흥민은 깊숙이 내려와 볼을 탈취한 뒤 단번에 역습을 전개했다. 그의 발끝에서 출발한 정확한 패스는 마르티네스에게 연결됐고 곧바로 득점으로 이어지며 LAFC는 단 10분 만에 2대 0으로 앞서 나갔다. 이 순간부터 손흥민의 원맨쇼가 본격적으로 시작됐다. 이어진 장면에서 앞서 페널티킥으로 득점했던 부앙가는 다시 한번 11m 기회를 얻어냈다. 겉으로 보기엔 개인 기량으로 만들어낸 장면처럼 보였지만 실제로는 손흥민의 폭발적인 움직임과 압도적인 존재감이 상대 수비를 무너뜨린 결과였다. 그리고 그때부터 레알 에스파냐의 악몽은 걷잡을 수 없이 커져만 갔다. 하지만 바로 직전 장면을 되짚어보면 손흥민이 다시 한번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부안이 전방에서 패스를 기다리는 동안 손흥민은 앞으로 나와 직접 경기를 주도했습니다. 그는 몸싸움을 마다하지 않고 오히려 몸싸움에서 이겨냈습니다. 현지 방송사에서는 손흥민의 적극적인 움직임이 LAFC의 경기력을 끌어올렸다고 보도했습니다. 수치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손흥민이 투입되기 전 LAFC의 패스 성공률은 72%였습니다. 하지만 그가 직접 공을 몰고 나가기 시작한 후에는 87% 이상으로 크게 상승했습니다. 모든 시선이 집중된 순간 그 주인공은 바로 손흥민이었습니다. 그는 강력하고 낮게 깔리는 슈팅을 골문 구석으로 날렸지만 상대 골키퍼는 막을 수 없었습니다. 마치 예상했던 슈팅이라도 막을 수 없는 듯한 슈팅이었습니다. 손흥민의 2026 시즌 첫 경기 시작 20분 만에 3대 0으로 뒤지고 있던 상대팀은 일찌감치 교체를 단행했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LAFC는 전반전 시작과 동시에 다시 한번 폭발적인 공격을 펼쳤고 그 중심에는 손흥민이 있었습니다. 후방으로 길게 연결된 패스. 쉬운 패스는 아니었지만 손흥민의 퍼스트 터치는 놀라울 정도로 매끄러웠습니다. 이어진 가벼운 페인트 동작에 상대 수비수가 균형을 잃고 넘어졌습니다. 뒤에 있던 수비수가 슛을 막으려 했지만 손흥민은 직접 슛을 하지 않고 부안에게 패스했습니다. 그 수비수마저 넘어졌습니다. 상대를 완전히 농락하는 플레이였습니다. 부안가는 침착하게 마무리하며 4대 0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놀라운 순간이 이어졌습니다. 하프라인 아래에서 손흥민은 긴 패스를 향해 전력 질주했습니다. 순식간에 골문에 도달한 그의 속도는 최고 시속 35.4km에 달했습니다. 이는 현지 방송 중계진이 예고했던 믿을 수 없는 속도였습니다. 해설자들은 원래 패스가 틸먼을 향한 것이었지만 그가 놓쳤고 손흥민의 빠른 스피드가 이를 놓치지 않고 득점으로 연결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손흥민은 골문 앞에서도 침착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골키퍼를 유인한 후 차분하게 틸먼에게 패스를 연결했고 틸먼은 이를 마무리했습니다. 전반전이 5대 0으로 마무리될 때까지 손흥민은 한 골 3도움이라는 인상적인 기록을 세웠습니다. 팀이 5대 0으로 앞서고 있는 상황에서 손흥민은 4일 후 리그 경기를 위해 체력을 아끼기 위해 62분에 교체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부터 경기의 흐름이 바뀌었습니다. 전반전을 지배했던 LAFC의 공격은 눈에 띄게 약해졌습니다. 그 공백을 메우기 위해 투입된 스페인은 상황을 공략하기 시작했습니다. 수치가 이를 뒷받침했습니다.
손흥민이 있던 전반전 LAFC는 8개의 슈팅을 기록하며 3.1의 기대 득점을 올렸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이 교체된 후 후반전 LAAFC의 기대 득점은 0.6으로 떨어졌고 슈팅 또한 5개에 그쳤습니다. 한편 스페인은 맹렬한 공격을 펼치면서 기대 득점을 2배 이상 늘렸다. 단 한 명의 선수 교체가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았다. 최종 스코어는 6대 1이었다. 당연히 경기 최우수 선수 MOM은 평점 9.6점을 받은 손흥민이었다. 전반전 손흥민의 압도적인 활약, 마치 원맨쇼 같았다는 그의 모습은 전 세계 스포츠 언론의 주목을 받았다. ESPN은 손흥민의 활동량과 영향력을 강조하며 그가 경기장 전체를 누볐다고 보도했다. 또 다른 매체는 LAFC가 경기를 지배한 것이 아니라 손흥민 혼자가 경기를 지배했다고 평했다. 심지어 온두라스 현지 언론조차 우리 선수들이 손흥민을 막을 수 없었다며 참패를 인정했다. 북중미 챔피언스컵. 손흥민의 이름은 다시 한번 전 세계의 기억 속에 각인되었다. 손흥민은 너무 대단하다. 손흥민은 2월 18일 오전 열린 2026 캔차카프 챔피언스컵 1라운드 1차전에서 1골 3도움 총 4골에 직접 관여하며 LAFC의 레알 에스파냐 6대1 대승을 이끌었다. 전력에서 우위를 점한 LAFC는 원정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프란시스코 모라산 경기장에서 초반부터 거센 공세를 퍼부었다. 경기 시작 3분 만에 데니스 부앙카가 페널티킥으로 선제골을 터뜨렸다. 이어 11분에는 손흥민의 정확한 도움을 받은 다비드 마르티네스가 침착한 마무리로 추가골을 성공시키며 빠르게 2대 0을 만들었다. 손흥민의 활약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 22분 그는 직접 페널티킥을 성공시키며 득점포를 가동했다. 불과 2분 뒤 손흥민은 날카로운 침투 패스로 부앙가의 득점을 도우며 스코어를 4대 0으로 벌렸다. 빠른 스피드와 뛰어난 기술, 탁월한 결정력을 앞선 손흥민 앞에서 레알 에스파냐의 수비진은 사실상 붕괴됐다. 전반 종료 직전 손흥민은 다시 한번 완벽한 cutback 패스로 티모시 틸먼의 골을 도우며 자신의 세 번째 도움을 기록. LAFC는 전반에만 5대 0이라는 압도적인 리드를 확보했다. 홈팀은 수비에만 급급하며 고전할 수밖에 없었다. 후반 51분 레알 에스파냐는 잭장 바티스트의 헤더골로 한 점을 만회했지만 그것이 전부였다. 71분 부앙카가 해트트릭을 완성하며 최종 스코어 6대 1 LAAFC의 대승에 쐐기를 박았다.
1골 3도움 손흥민은 이날 경기에서 LAFC 공격의 핵심이자 중심축 역할을 완벽히 수행했다. 그의 폭발적인 활약으로 LAFC는 사실상 다음 라운드 진출을 확정지었으며 동시에 아시아 최고의 스타가 지역 무대에서도 점점 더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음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 손흥민의 2026 시즌 첫 공식 경기는 말 그대로 완벽했다. 스코어는 6대1, 결과도 과정도 모두 압도적이었다. 특히 손흥민은 전반 45분 동안 페널티킥 득점 1골, 어시스트 3개를 기록하며 팀 득점의 80%에 직접 관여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켰다. 이 같은 폭발적인 퍼포먼스는 결코 우연이 아니었다. 이는 도스 산토스 감독이 오랜 시간 준비해온 손흥민 중심 전술의 결정체였다. 경기 내내 손흥민은 공격의 시발점이자 마무리, 그리고 전술의 핵심 축으로 기능했다. 그의 활약에 감탄한 것은 LAFC 팬들만이 아니었다. 홈팀 팬들조차 손흥민이 교체 아웃될 때 기립박수로 존경을 표했다. 국제 무대에서 오랜 시간 기다려온 그의 복귀 무대는 전 세계 언론과 팬들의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고 SNS와 주요 스포츠 매체의 헤드라인을 장식했다. 여기에 더해 손흥민의 기량이 왜 더욱 날카로워졌는지를 분석하는 전문가들의 심층 해석까지 쏟아지며 화제는 더욱 증폭됐다. 단순한 한 경기의 활약을 넘어 그의 전성기가 다시 시작됐다는 평가가 지배적이다. 손흥민이 합류한 이후 LAFC는 완전히 다른 팀으로 변모했다. 전반에만 레알 에스파냐를 5대0 압도 경기 흐름을 완벽하게 장악했다. 일각에서는 온두라스 리그의 수준이 과연 어느 정도인가라는 의문까지 제기됐을 정도다. 하지만 LAFC의 강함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것이 아니다. 프리시즌 동안 마이애미 미국 2부 리그 팀, MLS 중위권 팀 등을 상대로 체계적인 준비 과정을 거쳤다. 특히 우승 후보로 꼽히던 마이애미와의 경기에서도 전혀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며 이미 전력을 입증한 바 있다. 실제로 시즌 개막 전 EMLS를 분석하는 미국, 캐나다, 멕시코 세 개국이 발표한 종합 파워 랭킹에서 LAFC는 당당히 2위에 이름을 올렸다. 1위는 지난 시즌 우승팀이자 메시가 이끄는 인터 마이애미였다. 마이애미는 우승 이후 무려 6명의 전력 보강을 단행하며 더욱 강력해진 스쿼드를 구축했다. 반면 LAFC는 단 3명의 선수만 영입했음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이라는 절대적인 존재감 덕분에 2위라는 높은 평가를 받았다. 이는 곧 손흥민 한 명의 가치가 전력 보강 3, 4명에 필적한다는 의미로 해석된다.
결국 이번 대승은 우연이 아닌 필연이었다. 그리고 손흥민이 이끄는 LAFC의 2026 시즌은 이제 막 거대한 서막을 올렸을 뿐이다. 앞서 언급한 프리시즌 경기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LAFC는 5대 0으로 이긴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3대 0조차도요. 그들은 미한스나 미국 2부 리그 팀들을 상대로는 5골을 내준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온두라스 원정에서 홈팀 레알 에스파뇰을 상대로 단 45분 만에 5골을 터뜨렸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유일하게 중계된 프리시즌 경기인 뉴욕시티와의 친선 경기를 봤을 때는 이런 수준의 경기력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그 경기에서도 선발 선수들이 모두 후반전에 투입되었지만 마법 같은 골로 1대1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그렇다면 프리시즌과 챔피언스컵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손흥민입니다. 손흥민이 있느냐 없느냐가 팀의 강함을 결정짓는 요소입니다. 이 경기에서 손흥민을 자세히 보면 그는 결코 전력을 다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득점보다는 동료들을 돕기 위해 약간 느슨해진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결과 그는 각각 개인 최고 기록인 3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했습니다. 전반전에 시작된 첫 번째 어시스트까지 포함해서 그는 10분부터 38분까지 30분도 채 안 되는 시간 동안 마르티네스 부안과 틸만의 골을 어시스트했습니다. 진정한 축구 천재입니다. 해외 팬들도 손흥민의 놀라운 활약을 보고 그의 기술이 차원이 다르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어떻게 저렇게 쉽게 수비를 뚫고 어시스트를 기록할 수 있을까요? 손흥민이 있기에 LAC의 공격력은 미국 최강입니다. 손흥민은 지금 당장은 전력을 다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더 빠르고 강해질 수 있는데 부상으로 고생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손흥민이 슈팅을 더 많이 했으면 좋겠지만 골을 넣으려는 욕심보다는 그냥 즐기는 것처럼 보입니다. 오랜만에 경기에 나선 만큼 재밌게 뛰고 싶어 하는 것 같습니다. 마음만 먹었다면 헤딩골도 충분히 넣을 수 있었을 텐데 말이죠. 하지만 오늘은 그저 경기에 나와서 동료들에게 골 기회를 만들어주는데 집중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경기를 다시 보기까지 무려 3달이나 걸렸습니다. 하지만 기다린 보람이 있었네요. 손흥민 선수와 함께라면 우승은 더 이상 꿈이 아닙니다. 손흥민은 2020년 첫 경기부터 눈부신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화려하게 빛나려는 욕심보다는 동료들과 함께 축구를 즐기는데 집중하는 것 같습니다.
온두라스 원정 경기에서도 손흥민은 놀라울 정도로 여유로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서두르지 않고 주변을 살피며 동료들에게 패스를 연결했습니다. 그 결과 어시스트를 기록했죠. 마치 느긋하게 달리는 듯했지만 이미 우리 페널티 area에서 상대 진영 끝까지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60m를 그렇게 쉽게 돌파하는 모습은 처음 봤습니다. LAFC가 프리시즌 동안 손흥민을 제대로 활용하지 않아 아쉬웠는데 이 경기를 보니 모든 아쉬움이 사라졌습니다. 손흥민이 최고다라는 반응과 그 외 여러 반응들이 놀라웠습니다. 수많은 반응 중에서도 특히 눈에 띄는 것은 손흥민의 활약이 레알 에스파뇰의 치명적인 실수 때문이라는 주장이었습니다. 레알 에스파뇰의 노란색과 검은색 유니폼이 너무 강렬했기 때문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지난 10월 독일 분데스리가에서 레알 에스파뇰은 노란색과 검은색 유니폼을 입은 도르트문트를 상대로 기발한 전술을 선보여 벌 사냥꾼이라는 재미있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공교롭게도 상대팀의 유니폼 색깔이 도르트문트의 삼색 유니폼을 연상시켜 벌 사냥꾼의 본능을 자극했다는 것입니다. 오랜 손흥민 팬이신가 봅니다. 아, 그러고 보니 맞는 말이네요. 심지어 LAFC는 노란색 유니폼을 입고 대회 역사상 신기록까지 세웠습니다. LAFC는 이번 대회 전반전에 5골을 넣은 최초의 MLS팀이 되었습니다. 손흥민은 또 하나의 기록을 세웠네요. ESP 멕시코는 LAAFC가 온두라스 산페드로에서 열린 레알 에스파와의 경기에서 6대1이라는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며 사실상 16강 진출을 확정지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사실상 형식적인 경기로 여겨지는 2차전은 일주일 후 LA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LAFC의 승리를 예상했지만 이처럼 큰 점수차로 이길 줄은 몰랐습니다. 더욱이 경기 초반부터 이렇게 큰 점수차로 끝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다며 손흥민을 중심으로 한 LAFC의 공격력이 예상을 훨씬 뛰어넘었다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손흥민의 압도적인 활약을 칭찬하며 그가 득점잔치의 주역이었다고 분석했습니다. 온두라스 현지 언론인 A 토도 데프로테스 TV는 손흥민이 전반 45분 동안 한 골을 어시스트하며 팬들의 환호를 받았다고 보도했습니다. 손흥민이 교체될 때에도 경기장 전체가 박수갈채를 보냈고 손흥민은 경기장을 떠나면서 온두라스 팬들에게 감사를 표하며 경기장의 열정적인 분위기를 전했습니다. 또 다른 언론 매체인 아디아리오 디스는 손흥민이 교체될 때 경기장 전체의 기립박수를 받았고 손흥민 역시 박수로 화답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손흥민은 월드 클래스 어시스트 하나를 포함해 완벽한 활약을 펼쳤습니다.
이 매체는 레알 에스파뇰이 홈에서 리버풀에게 모든 면에서 압도당하며 처참한 경기력을 보여줬다고 전했습니다. 아산토스 감독은 이번 경기에서 손흥민을 선발 출전시켜 자유로운 역할을 부여하고 손흥민 없이도 경기를 치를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한 것을 지켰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너무 자유롭게 플레이하는 나머지 수비에도 적극적으로 가담했고 득점보다는 어시스트에 더 집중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공격적인 경기 운영은 좋았지만 손흥민이 자신의 모든 능력을 득점에 집중했으면 더 좋았을 것이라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메시의 오랜 기다림 끝에 맞이하는 인터 마이애미와의 MLS 개막전뿐입니다. 저는 이번 경기를 위해 충분히 휴식을 취하고 몸 관리를 잘 해왔고 오늘 60분 정도만 뛰었습니다. 메시가 개막전에 출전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만약 출전한다면 정말 좋겠습니다. 오늘 같은 활약을 보여준다면 메시가 있는 마이애미조차도 두려워하지 않을 겁니다. 메시와의 경기는 일요일 오전 11시 30분쯤 시작될 예정입니다. 손흥민이 어시스트가 아닌 혼자서 3골을 넣고 정말 멋진 골을 넣어주길 바랍니다.